뭘 발라도 건조하시다고요? 당기고 예민한 피부라면 잠깐 집중! 건조함을 극복한 간단한 비교를 보여드릴 거예요. 시간 없으시다면 저장해 두시고 다음에 꼭 보세요. 경력 있는 피부과 전문의들이 건성 피부인 분들에게 알려주는 방법이고요. 첫 번째, 세안 후 스킨 에센스 로션 크림을 바르고 삼십 분 후 피부 수분도를 측정하니 오십이 나왔고요. 두 번째, 세안 후 로션과 크림만 바르고 삼십 분 후 피부 수분도를 측정하니 칠십이 나왔어요.
와, 수분도가 여기에서 이렇게 스킨을 발랐을 때, 크림을 발랐을 때 차이가 엄청나네.
이것은 수분이 증발하면서 피부 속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수분까지 같이 가지고 날아가 버리기 때문이에요.
건조하신 분들은 묽은 제형의 스킨 에센스보다 꾸덕한 제형의 크림을 사용해 주시는 게 피부에는 더욱 효과적이에요.